벌써 며칠째 윤석열 후보의 아버지가 살던 그 집을 김만배 씨의 누나가 샀다. 그런 이야기로 시끄럽죠. 뭐 이유는 뻔합니다. 윤석열 후보가 화천대유하고 관련이 있지 않느냐. 역시 검찰에서 고위직이었으니까 이제 이런 의심을 하는 것이죠. 근데 이런 문제는 상당히 간단합니다. 윤석열 후보가 가만히 앉아서 아, 내가 화천대유에서 뭐 받은 게 있었던가, 그 본인은 알겠죠. 그러면 아, 그랬구나. 그래서 그걸 밝히든지, 근데 지금 밝히면 아마 정치적으로 죽겠죠. 밝히지 않아도 죽습니다. 본인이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뭐 사퇴하고 뭐 다른 후보를 지지하고 같이 협력을 하면 되겠죠. 그게 아니고 본인이 아무리 생각해도 자기는 그런 일이 없다. 밝히라는 거 아닙니다. 속으로 생각을 해 보십시오. 그래서 나는 전혀 그런 일이 없다. 그러면 그때는 경우의 수가 둘로 나뉘겠죠. 윤석열 후보는 그런 적이 없는데 주위에 있는 누군가가 속거나 이용당해서 그랬을 수 있는지를 그걸 찾아야 됩니다. 눈에 불을 켜고 그냥 아니다 이렇게 할 게 아니고 이미 하고 있을지도 모르지만, 또 하나는 전혀 그런 일이 없는데 저쪽에서 함정을 팝니다. 그러면 남이 아니라 윤석열 후보 입장에서 우리 당이라고 하는 국민의힘에서 윤석열 후보를 잡기 위해서 그 함정을 자꾸 키우는 거죠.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지금은 국민의힘 당내 경선 기관입니다. 그러니 국민의힘 내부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도 일어나야 하는데 그게 아니라 민주당 쪽하고 국민의힘의 경쟁 후보 누군가 하고 이렇게 연결이 돼서 함정을 판다. 이런 아주 독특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걸 보면 지금 국민의힘의 그 당내 경선이 민주당 손에 좌우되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국민의힘의 어느 일정 그룹이 민주당과 같이 손잡고 있는 것인가?
하는 이야기가 나오는 것도 이상하지는 않다, 이렇게 봅니다. 윤석열 후보의 그 아버지 주택을 산 사람이 김만배 씨, 어, 그 화천대유의 소유자인 김만배 씨의 누나다, 이렇게 되어 있죠. 화천대유는 물론 이재명 성남시장의 개발 사업입니다. 김만배 씨의 누-, 누나는 천화동인 삼 호의 실제 소유주 김명욱 씨로 밝혀졌습니다. 이 사람이 어, 윤석열 후보의 아버지 윤기중 씨의 연희동 주택을 사들인 사람이죠. 그래서 방금 이야기했듯이 문재인 민주당 측에서는 대장동 개발 의혹에 윤석열 후보가 관계 있다, 있는 모양이다, 이렇게 이제 의혹을 제기하고, 국민의힘 경선 후보들도 이 화천대유라든지 그런 법조인들이 관련된 거기에 윤석열 후보가 연루된 것이 아닐까. 여기에 홍준표 후보 같은 경우에는 소위 좌파 매체 이런데 그 단골로 나가가지고 아닐 리가 없지 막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죠. 윤석열 후보가 관련돼 있을 게 그 당연한 거 아니냐. 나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뭐 이런 소리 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런가 하면 윤석열 후보는 원래 이 검사였다는 그 직업병이 있죠. 그래서 이거를 그 검사스럽게 뛰어넘어가려고 애를 쓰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매매 계약서를 제시하고 부동산 중개료 영수증도 보여주고 통장 사본을 주고 이러면서 자신의 결백을 증명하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지금까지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게 법정 공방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여기는 형사법정이 아니다. 민사법정이 아니다. 윤석열 후보가 그걸 제대로 알아야 하는 겁니다. 이거는 정치적 싸움입니다. 따라서 계약서나 통장 이거 보여주면서 반박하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을 수 있다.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는 사람들도 이거를 제대로 알려줘야 하겠죠. 이번 사건은 상당히 독특합니다. 원래 이 어느 정도의 긴 역사적인 기간을 두고 싸우는 이 정치 싸움은 그렇죠. 그런 것은 단편적이지 않습니다. 지금 눈앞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어, 내가 이걸 막을 수 있다 이렇게 자신을 하더라도 발밑에 땅이 뒤집혀서 죽는 수가 있다. 그걸 알아야 하는 것이죠.
물론 이것은 대장동 이슈뿐만 아니라 대선 전국에 나오는 모든 덫, 그 뭐 멧돼지 덫 같은 이런 덫은 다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다섯 겹 시루떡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겁니다. 켜켜해서 이렇게 다섯 겹 정도가 있다. 그러면 우리가 봤을 때는 지금 표면을 보고 있죠. 표면을 보면 그게 어, 이재명 도지사의 뭐 몇 년 전 과거 이렇게 분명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지사 뭐라고 했습니까? 저 밑에다가 밑에 층에다가 손을 넣어서 잡아 꺼낸 다음에 그런 이야기 하죠. 아, 이거 엠비 때 거다. 혹은 어, 박근혜 대통령 때 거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밑에 걸 꺼내서. 그리고 아, 지금 이 대장동 사건 보니까 그 야당 사람들이 더 많이 나온다. 그러고 있죠. 사실 박영수 특검 같은 경우도 그 사람이 어느 때 사람이냐에 따라서 그 정치적 성향도 다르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지금 화천대유 이런 그 대장동 사건, 대장, 대장동 개발과 관련된 것들은 퇴적층으로 돼 있다. 층층이 돼 있어서 어느 층을 헤집어내느냐에 따라서 쫓기는 자의 위치가 달라진다 하는 것을 먼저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전방위적으로 그 다음에 적어도 몇십 년 이 시대를 꿰뚫고 대비를 해야 한다. 그 정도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천화동인 삼 호 소유주인 김명옥 씨, 김만배 씨의 누나가 뉴스를 자꾸 생산해내고 있죠. 그래서 방향을 달리하면서 연일 뉴스가 쏟아져 나옵니다. 그러면 이 뉴스는 그 끝에 윤석열이 끌려 나옵니다. 어떤 현상인지 어, 알겠습니까? 어, 김명옥 씨는 김만배 씨의 누나는 이천십구 년 말부터 이천이십일 년 여름까지 서울 목동 재개발 지역 내 단독주택, 빌라 이런 것들을 여덟 채를 구입을 했습니다. 딴 지역에도 부동산이 있고 그 중에 두 건은 본인 명의로, 여섯 건은 천화동인 삼 인, 그러니까 삼 호 명의로, 이게 천화동인입니다. 이름이. 그리고 화천대유 이름이 그렇습니다.
이렇게 부동산을 집중적으로 사들이면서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윤석열 말고 좋은 사람이 대권을 잡으면 아파트를 개발해서 큰 돈을 벌게 된다. 여기에 대해서 여러 사람이 나도 들었다, 나도 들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게 뉴스 보도가 됐습니다. 주민 B씨라는 사람이 아, 이 그 김만배 씨 누나가 윤석열이 대통령 되면 안 된다고 하는 건 확실히 들었다. 중개업자 A씨, 윤석열 말고 좋은 사람이 대권 잡으면 돈 번다고 했다. 어떻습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계속 윤석열이 나오죠. 이거 똑같은 게 뭐냐면은 고발사주에 대해서 내가 제보자다 하고 뭐 굉장히 주목을 받았던 인물이 있죠. 그 사람이 계속 이렇게 말을 합니다. 국정원장을 존경한다. 국정원장을 만났다. 국정원에 어떤 거를 그 해주기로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계속 하는 겁니다. 국정원장이 여지없이 계속 질질 끌려 나오는 것이죠. 그거하고 같은 패턴이 보입니까? 이 김만배 씨 누나 김명옥 씨, 이 사람의 뉴스에서 계속 윤석열 후보를 연상시켜 버립니다. 윤석열을 잊을 수 없게 만드는 것이죠. 이 화천대유의 자회사라는 천화동인 삼 호 실제 소유주가 자꾸 윤석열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연관을 지어서. 아, 윤석열은 대선에서 되면 안 된다고 해서 널리 알리던 사람이, 그 사람이 윤석열 후보 아버지의 주택을 사들였습니다. 하필이면. 그러니까 이걸 두고 민주당에서 아, 이 확률은 굉장히 떨어진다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그 그냥 생각할 때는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 집을 사고 팔고 해보면 집을 내놓는 사람을 집을 사러 오는 사람이 그 집은 어떤 집인지 그 부동산 중개업자가 설명을 많이 하죠. 이 제품을 팔아야 할 상품을 알리기 위해서 자기가 알고 있는 정보를 다 얘기합니다. 그러나 집을 사러 오는 사람은 돈만 들고 오면 되죠. 그래서 집을 파는 사람은 사러 온 사람의 그 신상에 대해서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반대는 집을 사러 오는 사람은 집주인에 대해서 알게 될 가능성이 더 많죠. 크죠. 이거는 이제 일반적인 경우입니다.
그런데 어, 윤석열 후보가 이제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 집을 팔 때 집값을 원래 이십억 원에 내놨다가 일억 원을 깎아줘서 십구억 원에 팔았다. 무려 일억 원을 깎았다. 그런데 이제 이러고 나니까 언론에서 뭐라고 합니까? 뭐 칠 개월인가 팔 개월 후에 그 주변에 있는 집이 뭐 이십삼억, 이십칠억, 뭐 지금 뭐 삼십억 이렇게 올랐다고 하지 않습니까? 물론 그 판단 미스로 집이 오를지 모르고 깎아서 팔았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뭔가 빨리 그 현금화를 할 필요가 있어서 그래서 깎아서 팔았을 수도 있죠. 그거는 모르는 일입니다. 뭐 윤석열 후보는 이런저런 이유를 대는데, 어, 그 부분은 그 함정을 파는 사람들이 공격할 여지가 많죠. 뭐가 급했는가? 어, 뭐 아파트 사는 게 급했나? 그러면 윤석열 후보가 좀 돈을, 어, 융통해주면 되지 않느냐. 그리고 거기가 집값이 떨어지고 집이 안 팔려서 고민하는 그런 곳도 아닌데 왜 그랬느냐. 뭐 이런 공격들 본인이 감수해야 할 겁니다. 그런데 윤석열 후보는 내가 값을 깎아서 팔았으니까 어, 내가 무슨 뇌물을 받는다든지 하는 게 아니다 하는 이야기를 자기 입으로 해버렸습니다. 뇌물이라면 가격을 협상할 이유가 없다. 이 듣는 사람들이 언제 뇌물이라고 했나? 왜 스스로 그렇게 이야기하지? 이런 상황이 돼버렸죠. 뭐 이게 윤석열 후보의 직업병 때문에 이렇게 됐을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그렇죠. 더 비싸게 팔았어야 뇌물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화천대유라든지 여기 관련된 사람들은 수많은 법원의 송사에 얽힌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이 다 사기당했다. 그런, 그런 그 법정 싸움을 하는 가운데 지금과 같은 엄청난 돈을 번 사람들이다. 어떻게 보면 법적인 의미가 아니라 상식적으로 말했을 때 아주 사기의 달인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럼 이 사람들이 뇌물을 어떻게 주는가? 집값을 비싸게 줘서 그 거래액보다 더 많이 줌으로써 뇌물을 주는가?
윤석열 후보는 그게 아니라고 이야기했죠. 깎아줬으니까. 그런데 이런 뉴스가 나와 있습니다. 정영학 회계사의 녹취록, 거기에서 어 지금 화천대유 천화동인 이, 이 지분 가운데 한 절반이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고 절반이 실소유주가 따로 있다. 뭐 이런 이야기가 돌고 있고 그거를 추측할 수 있는 내용이 녹취록에 있다고 보도가 됐죠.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회사를 설립해서 자금을 돌리는 방안을 논의했다. 그러니까 어떤 회사가 있으면 회사 지분을 비싸게 사주고 그래서 돈을 만들고 그쪽은 돈을 받아가게 되겠죠. 어, 파는 사람은. 그 다음에 그 회사는 없애버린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 회사라는 것 자체가 우리는 이게 만 원짜리면 그 만 원이라는 그 원가가 있지 않습니까? 이걸 지켜야 된다고 하는데 이번에 이 대장동 사건하고 관련된 거는 대부분 페이퍼 컴퍼니에다가 만 원짜리라는 기준이 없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상식을 벗어나는 것이죠. 바로 이런 게 있었다고 하는 데서 현재 대장동 개발 의혹과 관련된 사람들이 그야말로 필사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윤석열 후보하고 무슨 관계가 있느냐? 차명 대주주에게 수익을 배분하기 위해서 위장회사를 세워서 그걸 해결하겠다는 논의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바로 이 사람들은 상대방의 물건을 비싸게 사주고 그렇게 돈을 빼돌려 주는 사람들입니다. 원가 개념이 없다. 그러니까 지켜야 될 한계가 없다. 그러면 가령 윤석열 후보의 그 아버지의 집을 싸게 계약하고 비싸게 돈 주는 것도 가능한 사람들이다 하는 겁니다. 바로 이런 점에서 윤석열 후보가 우리가 돈을 깎아서 저 사람들이 깎자고 해서 깎아서 팔았다. 계약서를 보여주겠다. 이런 것들이 방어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뉴스에서 이 집을 산 천화동인 삼 호 소유주인 김명옥 씨가 자꾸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것을 보도를 합니다. 연희동에서 집을 사십 채를 둘러봤다. 왜냐하면 개를 키울 수 있는 집을 찾았다. 지금 개 하면은 윤석열 후보 떠올리죠. 노우상 그 개 가지고 또 사람들한테 좀 사랑을 받고 하니까. 윤석열 후보 아버지하고 개는 벌써 몇십 년 전에 끝난 일 아닙니까? 윤석열 후보가 밝혔듯이. 그러니까 최근의 정보를 가지고 지금의 윤석열을 생각해낼 수 있는 요소들이 뉴스를 통해 계속 나오고 있다. 그 화천대유하고 연결돼 있는 사람의 입에서. 이렇게 보면 좀 함정이 느껴집니까? 또 그 사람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오래된 단독주택이 좋다. 윤석열 후보 이거 오래된 거다. 그렇게 얘기했죠. 해명하느라고. 다리가 아파서 이 집으로 정했다. 이런 집을 정했다. 윤석열 후보 그 집 왜 팔았다고 그랬습니까? 아버지가 다리가 아파서. 요 키워드들이 절묘하게 탁탁 맞는 게 계속 뉴스로 누가 뿌리고 있다. 고 할 정도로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 다음에 집주인이 이천십구 년 삼월에 내놨는데 이천십구 년 사월에 계약을 했습니다. 이렇게 조건이 많은, 근데 딱 그 집 맞춤의 조건들이죠. 한 달 만에 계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와 있는 뉴스를 보면은 윤석열 후보 관련된 최근 그 키워드들이 다 녹아 들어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런 뉴스를 통해서 계속 윤석열 후보가 연상이 되는 겁니다. 뉴스를 보는 대중들에게는 윤석열을 화천대유 어, 여기하고 그 김만배 씨 누나 여기하고 그냥 뗄래야 뗄 수 없게 만들어 버리는 것이죠. 그 윤석열 후보가 양심적으로 생각했을 때 나는 결백하다고 한다면 우리가 살펴본 바로 이것을 토대로 생각해 보면 야, 이거는 멧돼지 포획틀보다 더 무시무시한 덫이다. 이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는 그 집 거래가 부, 그 부동산 중개소를 통한 그 그냥 일반적인 거래이기 때문에 우리 집을 파는 사람은 집 사는 사람의 신상에 대해서 알 수 없었다. 벌써 이야기했죠. 이 그 집 파는 사람은 집 사는 사람이 돈만 잘 내면 신상에 대해서 잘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를 시비를 걸자면 실제로 이걸 어떻게 팔았느냐 하면은 첫날 와서 전액 다 주고 판 게 아니지 않습니까? 따라서 이 십구억 원이나 되는 거금을 뭐 처음에 계약금 내고 그 중도금 일, 중도금 이 이런 식으로 잔금 이렇게 나누어서 낼 때는 그 경우에는 어 부동산 중개소를 통한 거래라 할지라도 매수자의 신상을 확인합니다. 그래서 윤석열 후보의 그러한 주장은 받아들여지기가 좀 어렵죠. 물론 여기에 그, 그 어느 정도 여지는 있습니다. 설령 매수인이 목동에 사는 김명옥이라고 자기 신분을, 주소와 이런 걸 밝혔다 하더라도 김명옥 씨가 화천대유 김만배 씨의 누나라는 사실은 모를 수 있죠. 그거는 윤석열 후보가 김만배 씨하고 어느 정도로 그 사람의 사생활을 알 정도로 가까운가 하는 데 따라서 그 결과가 달라질 겁니다. 이렇게 보면 어 이번 이 그 윤석열 후보 부친의 그 집을 어 화천대유 소유주인 김만배 씨의 누나이자 자기 자신도 천화동인 삼 호의 주인인 이런 사람이 샀다고 하는 이 뉴스, 여기에 대해서 어, 윤석열 후보가 대장동 개발 의혹과 연루되어 있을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올 수도 있고, 윤석열 후보가 모르는 사이에 연루가 되었을 수도 있다. 앞에 거는 알고도 속이는 경우고 또 다른 이런 경우가 있고, 세 번째는 윤석열 후보를 잡기 위해서 상대방이 그물을 아주 넓게 펼친 덫을, 아주 큰 덫을 설치한 경우일 수도 있다. 이렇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정치 싸움이다 그랬습니다. 법적인 것은 앞에 두 가지 경우는 법적인 것이니까 법적으로 처리를 해야 하겠죠.
그런데 세 번째 경우라면 정치적인 싸움이니까 결국 저 대장동 파들 그쪽에서 윤석열 잡기를 포기 안 하려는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그런 면에서 꺼진 불도 다시 본다 하는 그런 식으로 윤석열 후보는 자기 여동생의 인맥은 어떤지, 그쪽에 또 뭐가 있는지, 뭐 아내라든지 평소에 전혀 의심을 하지 않았던 그쪽으로 혹시 그들이 함정에 빠졌는지 이것까지 다 살펴서 방어를 해야 할 겁니다. 강아지하고 고양이한테도 화천대유를 혹시 아는지, 거기서 주는 걸 뭘 받아 먹었는지 반드시 물어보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